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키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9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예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놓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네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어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붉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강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에스겔 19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1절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예가를 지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예가를 지어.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슬픔의 노래를 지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 이하를 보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놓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세우신 그러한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그 백성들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고 그 백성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그러한 백성들이 되는 것이죠. 그러할 때 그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백성을 여호와 하나님은 가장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거죠. 그러나 그 백성들이 영원한 왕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처럼 사람으로 세워진 왕을 요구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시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가운데 왕을 세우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뿐만 아니라 왕 역시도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그 백성들을 다스려야 될 그러한 사명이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움을 받은 그 왕들 중에 그렇지 못한 그 왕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의 말로가 이와 같이 애굽으로 또는 바벨론으로 심판을 이렇게 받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애가 슬픔의 노래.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에게 보금자리를 허락하였으나 그것을 원치 아니하고 그곳에서 벗어나고자 하는도다. 나의 사랑과 은혜로 만들어준 그곳에서 너희가 멀리 떠나고자 하는도다. 어찌 됨인고 너희의 마음이 강팍하여 나의 품을 원하지 않는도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나의 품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느니라. 돌아오라, 너희의 길에서 내게 돌이키라. 내가 너희를 품어주리라. 애가 슬픔의 노래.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에게 보금자리를 허락하였으나 그것을 원치 아니하고 그곳에서 벗어나고자 하는도다. 오늘 이 시대의 모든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의 사랑과 은혜로 만들어준 그곳에서 너희가 멀리 떠나고자 하는도다. 어찌 됨인고 너희의 마음이 강팍하여 나의 품을 원하지 않는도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나의 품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느니라. 돌아오라, 너희의 길에서 내게 돌이키라. 내가 너희를 품어주리라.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와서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길만이 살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속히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애가 슬픔의 노래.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에게 보금자리를 허락하였으나 그것을 원치 아니하고 그곳에서 벗어나고자 하는도다. 나의 사랑과 은혜로 만들어준 그곳에서 너희가 멀리 떠나고자 하는도다. 어찌 됨인고 너희의 마음이 강팍하여 나의 품을 원하지 않는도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나의 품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느니라. 돌아오라, 너희의 길에서 내게 돌이키라. 내가 너희를 품어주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을 벗어나고 멀리해서는 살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음을 속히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 아래 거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